십자가 명상, 무심의 순간과 a living being의 깨달음. 무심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지금 이 순간에 집중됨으로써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서 벗어나 현재 이 순간에 완전히 몰입하게 된다는 것이다. 1차 창조물인 사람으로 살아가는 한 마음의 활동을 벗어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 보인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은 단지 지나가는 징검다리에 불과하다. 어서 빨리 지나가야 한다. 바쁘다. 지금은 다 알겠고 다음 순간 더 좋은 것이 있으니 빨리 지나가야 한다. 그래서 항상 바쁘고 쉼이 없는 삶이다. 생각이 없는 무심의 삶은 아예 기대할 수 없다. 그래서 몸은 여기에 있으면서 마음은 저기에 가 있고 항상 긴장하는 삶이다. 그리고 생각을 가장 중히 여긴다. 야, 생각을 좀 해봐. 너는 좀 생각이 좀 짧아. 끝없이 생각을 해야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여긴다. 그래서 누구나 다 아는 분으로 데카르트는 고민하여 인간의 존재 이유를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말로 정리했다. 인간 존재의 가능 이유는 생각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정상적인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이 되어버렸다. 생각이 좀 느리거나 뒤지면 제대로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지 않은 것으로 여기며 약간 모자라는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한다. 물론 생각은 중요하다. 자동차가 움직임이 중요하고 컴퓨터가 프로그램을 작동시켜 연산 작업을 하는 것이 중요하듯이 생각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그러나 여기에서 아주 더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 것이 있다. 자동차나 컴퓨터에는 그 기능을 활용하고 있는 사람이 있지만 사람의 생각은 기능의 마음이 있지만 그 기능의 주인은 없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그 기능의 주인을 찾아보자 신을 찾고 도를 찾는다. 하지만 마음이 기능이면서 마음 자신이 주인 행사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따로 주인을 찾을 수 없다. 신을 찾는 사람도 거의 대부분 마음속에서 생각과 논리에 따라 신을 만나려고 하고 만난다고 하는 신조차 마음으로 인격화하는 것이다. 결국은 마음의 영향을 벗어나지 못한 채 살고 있는 것이다. 이것을 성경은 흙으로 지음받은 사람만으로는 안 되고 그 사람이 한 단계 더 필요하다는 것을 신은 숨을 흙으로 만든 사람의 코에 불어넣어 a living being이 되게 했다는 말로 대신하고 있다. 사람과 a living being은 다른 차원이라는 것을 자신의 삶 안에서 직접 경험이 되어지면 야, 이 말이 그 말이냐 하고 알게 된다. 특히 산자의 죽음을 경험하면 a living being이 사람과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게 된다. 십자가의 죽음 명상을 통해면 된다. 모든 것은 끝났다는 죽음에 자신이 함께하면 간접적인 경험이지만 때로는 실감나게 현실성이 있다. 특히 자신의 삶의 상황에 절망과 허탈과 허망 속에 있으면 매우 실감나게 느낀다. 1차 창조 사람은 물질적이든 심리적이든 보이는 형상이 있는 영역에서 삶의 상황을 접하며 산다. 다양한 삶의 상황은 다른 차원이 없기에 바로 자신이 삶이 된다. 하지만 2차 창조를 거친 인간에게는 보이지 않는 형상 없는 차원도 같이 있어서 1차 창조에서의 삶의 상황들은 그냥 삶의 상황들이고 진짜 삶은 즉 자신의 정체성으로 진정한 자아는 2차 창조의 결과물인 a living being이다. A living being은 항상 있음에만 익숙한 1차 창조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간이고 nothing이다. 즉 사람에게는 a living being이 텅 빈 공간이고 nothing이지만 2차 창조를 거친 a living being에게는 바로 그것이다. 언어를 통해 말해낼 수는 없지만 a living being이 되면 바로 이것이 그것임을 저절로 알게 된다. 물건들은 형상이 있으므로 공간을 차지하고 사건화된 생각도 심리적인 형상으로 공간을 채운다. 하지만 그래도 채워지지 않는 공간이 있다. 채워진 공간은 바로 자신이 삶이 되고 정체성이 되어 살아가고 있는 사람도 이미 a living being으로 되어진 인간이기에 형상으로 채워지지 않는 공간이 있을 수 있음을 알 수 있다. 어떻게? 무심이다. 무심이 바로 채워지지 않는 공간이 있음을 알게 하는 문이 된다. 무심은 아주 간단하게 된다. 자신이 들고 나는 호흡을 바라보면서 몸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기 에너지장에 주의 집중을 하면 바로 무심의 상태가 된다. 생각을 하면서 동시에 주의 집중을 할 수 있다. 주의 집중을 의식적으로 하면 무심의 상태를 경험하고 무심의 상태가 되면 텅 빈 공간으로 a living being이 자기 자신이 되고 있음을 알게 된다. 이것이 자신이 된 것임을 알아차리면 1차 창조 사람에게 생긴 삼의 상황은 그저 삼의 상황이 된다. 더 이상 삼의 상황이 삼이 되어지지 않게 된다. 내 몸과 마음에 관한 한 삼의 상황은 누구에게나 별반 다르지 않다. 삼의 상황은 도화지에 그려진 그림이지만 삶은 바로 그 도화지다. 바로 a living being은 도화지다. 이제 내 삶은 매우 고요해지고 맑고 깨끗한 도화지가 되고 있다. 그 위에 그려진 그림은 다양하다. 더 이상 그것이 무거운 짐이 아니다. 그저 그런 것이다. 나는 도화지다. 모든 그림들이 그려져도 되는 그런 빈 도화지였다. 더 이상 그림이 그려진 것으로 실망하고 허탈해하고 허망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